시바이누 코인은 최근 변동성 속에서도 흐름을 다시 바로잡으려 하고 있습니다. 베이스 네트워크 bridging 논란이 빠르게 해소되면서 신뢰도도 빠르게 회복되고 있어요. 지금은 FUD 이후 자주 나타나는 초기 반등 흐름이 형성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며칠 전 시바이누가 베이스 네트워크로 이동한 토큰을 두고 honeypot 경고가 퍼지며 투자자들 사이에서 혼란이 있었어요. 정식 토큰이 맞느냐, 지갑 위험은 없느냐 같은 우려가 커졌지만 시바번과 블록에이드가 공식 확인을 통해 1대1로 연결된 정식 버전이라고 명확히 발표했습니다. 이 조치로 FUD는 사실상 종료됐고 시장은 다시 안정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빠른 대응은 단순한 해명을 넘어서 프로젝트 신뢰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술적 근거로 FUD가 즉시 반박되면 괜한 공포였다는 인식이 확산되며 거래량이 늘고 심리적 반등 흐름이 자주 나타나요. 지금 시바이누도 그 초입 분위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흐름은 시바이누가 베이스 네트워크에서 정식으로 거래된다는 사실입니다. 베이스는 코인베이스가 만든 이더리움 레이어 2 플랫폼으로 수수료가 낮고 속도가 빠릅니다. 시바이누가 이곳에서도 문제없이 거래된다는 건 접근성과 활용성이 크게 넓어진 거예요. 단순 밈 프로젝트가 아니라 구조적 확장을 꾸준히 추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번 논란을 빠르게 해결한 대응력은 커뮤니티 신뢰를 더 탄탄하게 만들었어요. 보안 이슈를 숨기지 않고 즉시 검증하고 투명하게 공개했다는 점에서 프로젝트의 성숙도를 보여준 사례입니다. 이런 흐름은 단기 상승보다 더 가치 있는 기반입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고래자금이 조용히 움직일 가능성도 큽니다. FUD 직후 가격이 흔들릴 때 큰손들은 서서히 포지션을 쌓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특히 베이스 네트워크에서 거래량이 늘어나는지 여부는 초기 신호로 매우 중요합니다. 시장을 오래 분석해보면 FUD가 명확히 해소된 직후 강한 회복 흐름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핵심은 언제가 아니라 어떻게 대비하느냐예요. 보수적 접근이라면 거래량 증가를 조금 더 확인해도 늦지 않고 좀 더 적극적인 투자자라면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한 구간을 기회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시바이누가 오를까가 아니라 움직임이 시작될 때 준비가 되어 있느냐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내부 흐름은 이미 다음 단계를 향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단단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꾸준히 쌓이고 있고 대형 지갑의 이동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바로 큰손들이 이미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차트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딱 봐도 세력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로또 사지 마세요. 지금은 로또보다 확률 높은 게 바로 이겁니다. 단돈 10,000원, 20,000원이라도 시바이누에 넣어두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인생을 바꾸는 시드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하세요. 지금이 저점에서 잡는 황금 찬스입니다. 몇 배라고요? 무려 10,000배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과거 시바이누도 그랬고 도지코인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다 비웃었지만 결국 먼저 믿은 사람만 돈을 벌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오늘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면 내일 후회합니다. 자, 시바이누 이거 400만원 투자해서 1조 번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밈코인으로 돈을 번다고 하던 사람들 다 후회했습니다. 지금은요, 딱 그때랑 똑같은 분위기입니다. 시장 전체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다시 alt 불장 초입입니다. 대중들이 메이저 알트코인에만 눈이 팔린 사이에 밈코인의 황제 시바이누에서는 다시 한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1000%, 8000%, 심지어 9000%까지 튀어오르는 차트들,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하루만 해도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급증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큰손들의 본격적인 진입 신호입니다. 5000%, 6000%씩 터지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계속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진짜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또 생각하죠. 이번엔 나도 저기 타야 하나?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때가 제일 위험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새로 밈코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해외 기사 정보가 나왔어요. 이른바 트럼프 시바이누라고 불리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발표도 상장 확정도 아닙니다. 바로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밈코인 프로젝트를 만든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이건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 트위터와 내부 커뮤니티에서 이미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차트를 보면요, 분명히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지선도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시점에서 고점에 물리는 투자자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뉴스에 휩쓸려 들어가면 오히려 큰 손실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로또보다 확률 높은 건 공부한 투자입니다. 소액으로라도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세요. 정보 없이 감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최근 들어 밈코인은 다시 주목받고 있지만 그만큼 단기 급등 뒤 급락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커뮤니티에서 도는 확정, 내부자 정보, 상장 루머 같은 말들 전부 검증되지 않은 정보예요. 시바이누든 트럼프 밈코인이든 들어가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해요. 공식 홈페이지, 트위터, 디스코드, 백서 전부 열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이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밈코인을 정말 사랑합니다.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밈코인이 가장 많아요. 그만큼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 애정도 누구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무료입니다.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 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주머니 속 10,000원 한 장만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10,000원이 1억이 되는 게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더 큰 구간이에요. 이런 타이밍은 시장 전체에서도 몇 년에 한 번 나옵니다. 수익률은 무려 만배, 10,000원만 담아도 1억 원이 되는 코인입니다. 밈코인으로 억대 부자 된 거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은 사람의 결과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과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